오늘도 어떤 소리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이 잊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노래와 시가 멈출지도 모릅니다. 세상을 채우는 언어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인류의 소중한 문화유산, 사라져가는 토착어를 기억하기 위해 기록합니다. 멕시코의 마야 단어, 과테말라의 마야 카치켈어, 네팔의 수누아르어, 케냐의 기쿠유어, 나이지리아의 요루바어, 그리고 한반도의 제주어와 함경도어. 7개 지역의 토착어 작가들과 70명의 토착어 사용자, 각기 다른 국가, 지역, 언어, 세대, 성별의 사람들이 들려주는 70개의 목소리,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는 작지만 아름다운 말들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2022년부터 시작되는 유엔 지정 세계 토착어 10년을 앞두고 겨레말큰사전은 유네스코와 협력하여 지난 2월에 이어 두 번째 국제학술포럼 토착어의 지속가능한 발전, 토착어로 문학하기를 개최합니다. 7개 지역의 토착어 작가와 70명의 토착어 사용자, 그리고 국내외 전문가들과 함께 언어 인류학적 관점에서 사라져가는 토착어를 보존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토착어로 문학하기에 대해 논의하고자 합니다. 제2회 유네스코 겨레말큰사전 국제학술포럼에서는 세계 토착어를 보존하기 위한 방법으로 토착어 작가들의 토착어 문학 창작 과정을 소개하고 토착어로 창작한 문학작품을 토착어 사용자들이 낭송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제작하여 공개합니다. 특히 함경도어와 유네스코 지정 소멸위기 언어로 분류된 제주어로 문학하기를 통해 남북의 지역어를 풍부하게 담고 있는 겨레말큰사전 편찬의 의미도 함께 살펴봅니다. 이번 포럼은 토착어의 채집과 기록을 넘어 토착어 문학의 창작과 향유를 통해 토착어를 보존하기 위한 새로운 시도와 상상력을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토착어를 보존하기 위한 우리 모두의 노력. 제2회 유네스코 겨레말큰사전 국제학술포럼, 토착어의 지속가능한 발전, 토착어로 문학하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